신당역 2번 출구에 나와서 골목으로 가다 보면 메뉴 양념구이, 순한맛 매운맛, 소금구이가 있고 주류, 간장, 맛소금, 카레가루, 빨간 양념, 야채. 배고파. <laughs> 야, 바로 너무 앞에서 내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봐라.
바로 먹어도 되는데. 소금, 양념, 아니 소금.
이것도 꽤 낮춰서 해야 돼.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
이게 근데 차라리 낫긴 해.
그러니까 나오기에는?
찍을 땐 이게 낫긴 해. 부끄럽지만.
그럼 미안하지만 먼저 배고파서 먹을게.
어. 자,
각자 알아서 먹는 걸로.
나는
저는 진로고요. 저는 막창을 배고파서 이렇게 소주랑.
말을 못해.
세상에.
향이 흡수하니까 그냥 먹어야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이건 내 버킷리스트였잖아.
안경 할머니 곱창?
응.
맛있겠다.
그러면 그래도
아니, 잠깐만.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야, 먹어. 우선 먹고 얘기해.
응. 소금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입 먹었어. 그다음에 양념 막창, 야채도 있어요.
엄청 부드럽다.
음. 양념도 맛있다. 여기에 카레가루 찍어 먹어요.
나쁘지 않네.
근데 맛있어. 근데 뭔가 꼬독꼬독하고.
불향 나서 좋아.
음,
카레가루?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다시 이제 우측 방향으로 또 다시 운전해서 집에 오고.
아, 맞네.
엄마 한 번도 안 싸웠잖아.
너가 마인드를 바꿔서 그래.
엄마도 근데 안 싸우려고 각오를 하고 왔더라고.
진짜?
응.
막돈 개 먹고 싶었어.
우와. 맛있어.
응. 양념이 익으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laughs> 찾았어? 좋아요, 구독 눌러라!
아, 내가 이 근처에서 콩나물국을 주는 족발집을 간 적이 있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었대.
어. 어딘데?
콩나물국도 진짜 시원하고 족발도 진짜 맛있었어가지고 그게
어, 좋아.
좋아.
응? 아, 로꼬 말고 노코가 아니라
이모치 와사비. 어른처럼 술은 각자 알아서.
장수 막걸리.
장수 막걸리.
아, 써는 실로.
오동.
오. 새우칼국수, 보쌈, 막걸리, 아쌀즈. 아니, 근데 나 거기서
응. 맛있는데?
맛있겠지.
응.
뭐 안 넣어도 되는 건가?
응. 후추 톡톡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우리 해물 베이스는 오랜만이잖아. 아, 그러니까.
맞아. 나 원래 사골국수 좋아해서. <clears throat> 나!
응. 칼국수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칼국수 진짜 오랜만.
별로야. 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응.
아!
진짜 개맛있어.
진짜?
응.
어? 절임 배추야, 맛있어.
이거 맛있어? 고마워. 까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보쌈은 살 안 쪄. 보쌈은 단백질이거든.
에이. 추억의 노래가 나오는 곳이야.
아까부터.
응.
이거 맛있다. 괜찮게 생긴 애들이 있었어. 근데 걔네들이 막 호객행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엄마 밥 먹고 난 다음에 우리 인력거 타자 이랬더니 엄마가 나도 세로로 긴 얼굴.
하안부 강주? 하관이 크다고?
나는 상완부 강조형.
야, 비대칭 없는 사람이 어딨냐?
다 있어. 차은우도 있어.
동그란 눈.
야, 이게 이렇게
많이 긴데?
너랑 나랑 비슷한데?
그래?
응. 근데 나는 근데 이마가 길고. 야, 캐츠 아니야? 캐츠? <laughs> 캐츠 아니야? 화이트?
아무거나 해.
화이트 특별하다. 화이트 별로 없어.
<laughs> 뭐 특별한데?
이게 뭐야? 이렇게 할까?
맘대로 해.
이렇게 하자.
이거. 아, 키 차이가 이렇게 많아. <laughs>
응.
<laughs> 아, 두 번째 사진 너무 꼴보기 싫은데.
아, 소라게? 야, 베스킨은 왕십리까지 가야 되는데?
안 가지?
아, 여기 있어, 여기. 이쪽 신당 여기.
아, 그럼 가자. 얼마 안, 아, 7번 출구에서 얼마 안 걸리면 금방 가지.
어, 여기 가자, 그러면.
가. 아이스크림.
뭘로 먹을까?
아이스크림 주세요. 작은 거 먹자. 풍선 느낌. 한다고.
아니라니까.
나 저저번 주에 갔다 왔거든? 여기서 맛을 고른다니까.
진짜?
그래, 아줌마. 봐봐.
<laughs>
<laughs> 여기서 맛을 고른다고.
세상에 맛있잖아. 나 이거.
먹어. 아, 난 너티야 이거 맛있었어.
이거 먹을래?
어. 하나 너가 골라.
디아 마법사 레시피 하나만 골라.
뭐 아무거나 먹어.
빨리 골라봐.
상큼한 거 먹을까?
아, 너 이런 거 좋아하지? 애플민트 이런 거.
아우, 좋아하지.
이거 먹을까 그럼?
잘.
기절.
배스킨 라빈스. 이거
근데 바나나 하나를 다 먹었어. 응. 바나나를 좋아하는데
블루베리 파나코타.
아니 그냥 바나나 생갈로 갈아주는
파나코타 그다음 뭐야? 파나코타 알아?
응, 파나코타 끝이야. 파나코타.
다.
응. <laughs>